헐, 너 이런 것도 몰라?
모르면 바보, 알면 유식한 티를 팍팍 낼 수 있는 유익한 상식 종합 프로그램, 이름하여 유유상종. 대학생활에 꼭 필요한 넓고 얕은 상식을 우리 학교의 마스코트 홍만이가 알려드립니다. 다 함께 듣고 다 함께 뇌생남녀가 되는 시간, 유유상종. 혜지야, 내가 저번 주에 가족들이랑 루나틱이라는 뮤지컬을 보러 갔거든. 태어나서 처음 뮤지컬이란 걸 봤는데 정말 멋있더라. 그냥 공연이나 영화와는 차원이 달랐어.
와, 정말 재밌게 봤나 보네. 나는 아직 뮤지컬을 직접 보러 간 적은 없는데.
아, 정말? 나중에 꼭 한번 기회 되면 보러 가봐. 나는 이번 경험을 계기로 뮤지컬이라는 장르를 많이 알고 싶어지더라.
오, 자강 씨가 뮤지컬에 관심이 생겼나 보네요.
어휴, 홍만 선배님, 이젠 하도 항상 기척도 없이 나타나셔서 별로 놀랍지도 않네요. 홍만 선배님, 제가 뮤지컬에 요즘 관심이 생겼는데 아는 게 별로 없어서요. 오늘도 도와주실 거죠?
그럼요. 오늘은 저 홍만이가 여러분께 가장 기초적이지만 유식한 척 할 수 있는 뮤지컬 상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 뮤지컬 상식이라니. 뭐 세계 4대 뮤지컬이라도 소개해 주실 건가요?
혜지 씨, 예리한데요? 그럼 혜지 씨, 세계 4대 뮤지컬에 뭐가 있는지 말해 주실 수 있나요?
오페라의 유령? 레미제라블? 또 뭐가 있지?
4개 다 기억하긴 힘들죠. 하하, 세계 4대 뮤지컬에는 오페라의 유령, 레미제라블, 캣츠, 그리고 미스 사이공이 있습니다.
오, 다들 어디서 한 번씩은 들어본 것들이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세계 4대 뮤지컬인 만큼 많이 유명한 뮤지컬입니다. 제가 간단하게나마 오늘은 이 4개의 뮤지컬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오페라의 유령은 너무나도 유명하죠. 다들 알다시피 흉측하게 일그러진 얼굴을 가면으로 가린 괴신사가 아름다운 프리마돈나를 짝사랑하는 이야기를 그린 뮤지컬이 바로 오페라의 유령이죠. 오페라의 유령은 탄탄한 스토리뿐만 아니라 시각적인 아름다움으로도 많은 화제를 모았다고 합니다.
오, 역시 오페라의 유령이 괜히 세계 4대 뮤지컬이 아니었네요.
맞습니다. 또 다른 세계 4대 뮤지컬인 레미제라블은 우리에게 장발장 이야기로 더 유명한데요. 1985년 초연한 레미제라블은 현재 런던에서 최장기 뮤지컬 기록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여러분이 익히 아시는 뮤지컬 캣츠는 1982년 브로드웨이에서 공연을 시작했는데요. 고양이의 세계를 창조한 무대, 화려한 군무, 아름다운 무대로 세계 4대 뮤지컬에 이름을 올리게 되었죠.
오, 그런데 미스 사이공은요?
네 개 중에 가장 익숙치 않은 게 미스 사이공인데.
안 그래도 바로 설명해 드리려고 했죠. 미스 사이공은 베트남 전쟁 속에서 꽃피운 베트남 여인 킴과 미군 장교 크리스의 아름답지만 비극적인 사랑을 다뤘는데요. Sun and Moon과 같은 아름다운 곡은 아직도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와, 정말 네 작품 중에 뭘 먼저 봐야 할지 모르겠네요. 정말 꼭 한 번씩은 관람해보고 싶어요.
그러게. 난 특히 미스 사이공과 캐츠가 보고 싶어. 언제 꼭 한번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다. 아무튼 홍만 선배님, 오늘도 감사했어요.
감사합니다.
당신의 뇌가 섹시해지는 시간, 유유상종. 오늘 준비한 마지막 뮤지컬 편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한 학기 동안의 유유상종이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이 시간 제작의 본방송국 제작부였습니다. 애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